제 부캐, 미네는 다 정리했고 게임이 답답해서 그냥 스피드 빠른 팀 맞췄습니다. 아직 팀 정리가 끝난 게 아니라서 100조로 미국을 맞췄죠. 미국이 가속력과 밸런스가 올라가는데 저는 추가적으로 2002년 미국 캐미를 챙겼습니다. 드리블 속력, 적극, 짧은 패스가 올라가서 선수들이 또 스피드가 좋아져요. 원톱에 조던 모리스. 모리스는 짝발, 짝발 3이 좀 문제인 선수인데, 스피드가 빠르더라고요. 본오버는 신규 시즌 쓰려고 하다가 너무 비싸서 그냥 GRU 시즌 금카를 영입했습니다. 모리스 가속력 150 지키고, 둘다 중거리가 좋지는 않습니다. 패스 능력치도 엄청 좋지도 않고, 커브도 135, 139 나오면서 박스 한 칸에서만 들어가겠죠? 그리고 모리스의 장점은 헤더랑 몸싸움이라고 생각하고 돈오버는 해도 안 되고 몸싸움 안 되고 드리블로 돌파해야 됩니다. 두명다 아크로바틱에 모리스는 라인 브레이커까지. 모리스 14조, 돈오버 3조. 윙어는 폴, 아리올라랑 풀리식. 아리올라 스피드가 상당히 빠르죠? 풀리식도 가속이 150 찍힌다는 거. 둘다 중거리 아쉽습니다. 둘다드리블 쳐서 컷백이나 크로스 플레이 해야겠죠? 짧은 패스, 크로스, 커브 모두 좋은 건 아리올라고 풀리식은 크로스가 좀 떨어집니다. 에더 몸싸 만들 거고 스태미너 좋은 건 아리올라 두명다 아크로바틱. 아리올라 8조, 풀리식 5조. 중미의 롤던과 원블란치의 부시오 역시 스피드가 140 그냥 나옵니다. 둘다 중거리 플레이되고 커브도 140 나와서 가마차기 되겠죠. 롤던은 수비력 안 나올 거고. 원볼란치의 부시오가 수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피지컬이 안 돼서 아마 중원 싸움이 많이 밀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롤던은 아크로바틱 부시오는 파이터 롤던 1 2죠 부시오 13조 센터백은 안토니 로빈슨 마일스 로빈슨 두명다 스피드 잘 나오는데 안토니가 진짜 빠르죠 짧은 패스 긴 패스 모든 좋은 건 안토니고 마일스는 긴 패스가 안 나옵니다 수비 능력치도 엄청 좋지 않은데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빨라서 수비가 괜찮지 않을까 안토니는 파이터 마일스는 와일드 테클러, 안토니는 3조, 마일즈는 4조, 풀백은 바인스, 그리고 서진요 데스트. 둘다 스피드가 빠른데 샘 바인스가 진짜 빠르죠. 짧은 패스, 크로스, 커브 능력치 다 빨간 맛은 찍히는데 둘다 커브가 많이 났습니다. 수비 능력치는 바인스 쪽이 상당히 좋고 서진요는 제 역할을 잘할지 걱정인 부분이고 두명다 파이터. 바인스는 13조, 데스트는 2조. 급여가 많이 남아서 급여 24짜리 골기퍼 영입했습니다. 매트 터너 능력치가 상당히 좋죠. 키가 191인데 잘 막을지 기대하겠습니다. 가격은 21조. 전술은 빠른말 A의 6번 4 1 4 1 전술 쓸 건데 계속 수정해가면서 아마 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 게임 출발해 볼게요. I could see myself loving, loving for the rest of my life.

미국 스쿼드 사용했는데 재밌습니다 기본적으로 속력 가속력이 상당히 빨라서 상대 수비 커서 한번만 따돌리면 곧바로 돌파가 된다는 거 모리스는 짝발 3 때문에 날리는게 좀 많더라도 주발 슈팅은 확실했고 역시 스피드가 빨라서 돌파하는 재미가 있던 선수인데 크로스 플레이는 안됩니다 그리고 양쪽 윙어 플리식은 돌파력이 엄청 나오지는 않은데 아리올라, 얘가 미쳤습니다. 짝발 3위라서, 패스미스 많이 발생하고, 정크로스 못 올리고 하는데, 키랑 몸무게가 작고 빠르죠. 그래서, 가속력 151, 엄청잘 뽑힙니다. 드리블 체감도 잘 나왔던 선수고 롤던이랑 도노번 둘다 체감이 좋아서 드리블 개인기 치는 재미 있고 순간적인 돌파가 장점이었고 근데 피지컬이 안 되다 보니까 몸싸움 하면 무너졌던 선수들이고 부시오 슈팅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중거리 137, 커브 141 찍히면서 파워 슛이나 뭐 가마차기 그냥 D 슈팅도 괜찮게 들어갔던 선수. 근데 역시 피지컬이 안 돼서 중원 싸움은 힘들다는 거. 그리고 센터백 센터백 두명 마음에 듭니다. 역시 스피드 핸드가 빨래야 되는 메타인 것 같아요. 뒷공간 커버력 둘다 좋았고, 풀백들도 샘 바인스는 안 뚫렸고, 서진우는 조금 불안불안합니다. 급여가 낮고 좀 오래된 시즌이다 보니까 완벽히 수비는 해주지 못했다 라고 생각하는데 충분히 1인분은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골키퍼 급여 24짜리 매트 터너. 중거리는 오픈 찬스에서 키 컨을 한다고 하더라도 요즘은 너무 잘 들어가는 것 같고, 박스 안에서 선방률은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이 백조 스쿼드 하니까 생각 없이 막 역습만 했거든요? 근데 왜 본캐보다 승률이 좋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복잡한 빌더, 패스 플레이 싫으신 분들은 빠르게 역습하고 빠르게 마무리하는 백조 미국 스쿼드 한번 재미로 해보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